동국사기 80번째 시간입니다. 적발, 주사, 향, 호남하니 이순신과 여, 이역기, 진, 고성하여 해우, 적 하였는데 견내량이 해항, 천해하여 부득, 용무하니 유, 지, 대양하여 오살, 적선, 70여 소 하니 성열, 장해하고 소적, 원병, 40선, 우, 안골포 하니 시일에 적병사자 9,000 인야라. 의병장 조헌이 여, 의승 영규와 공, 금산 적 하니 헌 분병 1,600인 하고 합 영규 승군으로 진 청주 하니 문 금산 적세 심성하여 욕 은격 지 전라 감사 허욱 충청 감사 권율 유지 영규가 쟁 지왈 관사 개 원후 가 입 한다 하니 헌이 읍왈 군 부 안제주 욕하니 사 신 사 정의 한다 하고 차시 안 지 성패를 이둔 고 행 전진 하니 영규왈 불가 아공을 독사 하니 합진 저 금산성 하니 외적 지 헌군 무계 진병 하니 출격 하니 헌 하령왈 금일 지 일사는 제장 이 승낙으라. 양구 시진하여 헌 좌 산중 명고 독전하고 부동 기 의 장사 공봉 상부 하여 무 1인 난 차몰사어 적 하고 적, 역, 사상 익다으라.
적이 주사, 그러니까 수군이죠. 수군을 발하여 호남으로 향하니 이순신과 이억기가 고성으로 나아가 바다에서 적을 만났는데 견내량의 해안이 얕고 좁아 무용을 쓸 수가 없어 큰 바다로 유인하여 이르러 적선 70여 척을 모두 전멸시키니 피비린내가 바다에 진동하였다. 적의 구원병 40여 선을 불태우니 안골포에서 불태우니 이날 적병에 죽은 자들이 9천여 명에 이르렀다. 9천여 명, 뭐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뭐 중국의 이제 역사를 보면 뭐 20만을 묻어 죽였네 막 이런 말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300년 전에 9천여 명 하루에 사상자가 났다라는 것은 엄청난 지금 전과를 올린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의병장 조헌이, 사실 이 글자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여자인지 그냥 여자로 읽어보는데 사실 여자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글자를 여자라고 한다는 건 좀 이상한데 문맥상 큰 뭐 하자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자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의병장 조헌과 승병, 그러니까 의승 영규가 금산의 적을 공격하는데 조헌이 병사 1600명을 나누어 영규의 승군에 합세하여 청주로 나아가니 금산의 적들의 세력이 매우 성하다는 말을 듣고 몰래 은밀히 습격하고자 하여 전라 감사 허욱, 충청 감사 권율, 유지, 영규 등이 논쟁하여 말하기를 관군의 일은 구원이 보급이 없으면 보급이 있은 후에 가히 들어갈 수 있다 하니 조원이 눈물을 흘리며 말하기를 임금과 조상의, 그러니까 아버지의 신주를 어찌 욕보일 수 있느냐 하며 신이 죽기로 바른 말을 한다 라고 하니 이때 어찌 성패를 알고 북에 날카롭고 둔하게, 그러니까 뭐 이제 북으로 이제 전진을 할 때 뭐 빨리 치고 후퇴를 할 때 뭐 이런 뭐 신호인 것 같아요. 북에 날카롭고 둔함으로써 전진을 할 수 있느냐 하니 영규가 말하기를 우리의 공이 홀로 죽게 할 수는 없다 하여 군대를 합하여 금산성에서 막았는데 밖에 외적들이 조원의 군대가 보급이 없고 군대가 다함을 알고 나와 습격하니 조원이 명하여 말하기를 금일에 단지 한 번 죽는 것은 제장들이 이미 승낙한 것이다 라고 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들은 이제 조원 장군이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이제 한 말인데, 한자를 이렇게 꿰는 사람은 골격만 맞출 뿐이지 사실은 국어 국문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좀 가다듬으면 멋진 말이 되는데 이제 그러한 문학적 소양이 적어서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한 감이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양구 조금 있다가 화살이 다하니 조원이 산중, 그러니까 이제 지휘부죠. 지휘부에 앉아 북을 울리며 독전을 하고 움직이지 않으니 의병, 장사, 군졸들이 서로 이어 공허히 받들어 한 사람도 남김없이 순차적으로 적들에게 죽으니 죽었다. 적 또한 죽고 다친 자가 매우 많았다. 전쟁이 지금 참혹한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승리한 자나 패한 자나 뭐 너무나 피해가 크기 때문에 전쟁의 이러한 참혹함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다시는 뭐 이런 전쟁이 없어야 되는 게 뭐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의 임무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